잖아요.
계속해서
그렇죠. 아, 네.
그렇잖아요. 네.
이어지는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봐야죠. 네.
지금부터는 이제 6라운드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짧은 시간 안에 해외에서도 저희 한국 선수들의
6라운드 예, 4라운드 하나
네.
경기를 라스베가스 생중계로 설 추석 때 꼭 볼 수 있으면
남았습니까? 아, 네. 4라운드
그렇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이재영 선수 그리고 허동규 선수 입장해 주십시오.
자, 다음 경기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죠. 두 선수 모두 데뷔전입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경기 이재영 선수와 허동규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66.5kg의 계약 체중이고요. 자, 두 선수 소개를 좀 해주시면요. 나이가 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특히 이재영 선수는 22살, 허동규 선수는 나이가 좀 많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로키 체육관의 이재영 선수는 아주 그 앞날이 밝은 선수예요.
네네.
그리고 네, 로키 체육관에 아주 훌륭한 선수들 많이 키웠죠.
아, 이름이 좀 있는 선수군요. 네.
이재성 선수를 비롯해서.
네.
이제 부천 강산의 이제 허동규 선수는 이강산이라는 관장, 이강산 관장 밑에서 이제 맹훈을 받은 선수인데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아주 이 4회전 마지막 시합인데 좋은 시합이 나올 거라 기대합니다.
네네. <laughs> 네네네.
네.
우선 저한테 경기 전에 예고를 하셨잖아요. 저희가 방송에 나가지 않을 때 오늘 경기 다 화끈할 거다라고 하셨는데, 네, 다섯 번째 경기까지 모두 화끈했습니다.
네. 네. 화끈했죠.
네.
네.
지금 이제 홍코너 쪽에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나요?
네. 홍코나
네.
아.
선수가 준비를 지금
자, 이재영, 네네.
신경전을 하는 모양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재영 선수가 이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제 올라옵니다.
네, 네네.
네.
자, 66.5kg. 자, 이 정도가 돼도 이제 펀치가 또 묵직한 선수들이 되겠고요.
그럼요.
네, 네.
웰터급인데요. 네.
근데 제가 원래 웰터로 활약을 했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근데 돌아가고 싶군요. 지금 거의 라이트 헤비
자, 다음 경기를 소개해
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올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예.
소속 로키 권투 체육관, 나이 22세, 신장 178, 체중 66.250, 데뷔전
자, 오늘 데뷔전을 치릅니다. 로키 체육관 소속의 이재영 선수의 소개가
네.
이재영,
있었습니다.
데뷔전이 많죠, 오늘.
네.
네. 좋은 결과입니다.
청코너
네, 저희가 1회니까 그렇고요.
부천 강산 권투체육관,
이제 2회, 3회 그리고 10회 이렇게 넘어가면 이 선수들의 전적이
네.
나이 33세, 신장
또 다 남아서 그것이 또 스토리가 되고요.
그렇죠.
네.
172, 체중 65.850, 데뷔전
저희 KBC 출신의 이런 대회를 했던 선수다라고 저희가 조금 더 큰 경기를 중계할 때 또 얘기를 다 써먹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허동규.
자, 허동규 선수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자, 부천 강산체육관 소속이고요.
이번 게임에 우리 시술해주신
아, 양 팀이 세컨 간의 눈싸움도 재미가 있는데요.
아,
부심 세 분을
네, 네.
그럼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존심 싸움이죠.
네.
양재문,
강산체육관 소속 선수들이 아주 선수들도 많고 역사도 길고요.
조재민,
네.
조성철, 네, 오늘 referee는 장완호.
자, 장완호 referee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referee 분들께서 다 지방에서 오셨다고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서울 중앙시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방에서 우리가 불렀거든요.
네네네. 네.
네.
참 이분들이 물론 저희가 수도권 분들 많이 뵈서 그럴 수도 있지만 지방 분들도 판정도 깔끔하시고요. 경기 진행도 정말 매끄럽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대로 1라운드 시작됩니다. 허동규 선수와 이재영 선수의 4라운드 첫 번째 경기입니다. 아, 이번에 왼손 먼저 집어넣는군요, 이재영. 자, 두 선수 우선 스타일은 좀 비슷해 보입니다.
네, 비슷합니다.
네.
네. 이광희 선수, 허동규 선수.
네네, 허동규 선수죠. 네.
허동규 선수가 약간 아웃복싱 하는 스타일이고요.
네.
네.
자, 아까 저희가 좋은 눈 얘기를 하다가 살짝 넘어갔는데요.
네. 네.
그 김득구, 유오성 씨가 주연을 했던 그 김득구 선수 주연의 영화, 그 챔피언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영화에서 이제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네.
도대체 쟤를 왜 뽑았냐 이랬더니 눈이 좋잖아.
네.
이 한 대사가 저는 참 기억에 남거든요.
아하. 네, 네.
이 눈을 통해서 공격과 방어 같은 것도 다 이루어지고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사실 알리가 눈이 좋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눈이 빨라야죠.
이 알리가 코너에서 원투를 이렇게 허리를 흔들면서 그 피하는 명장면, 네, 저도 기억에 참 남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알리의 맷집이 좋다는 거는 눈이 좋아서 얼로 들어오는 걸 알고 맞았기 때문에 맷집이 좋은 거죠.
네. 네. 아, 준비가 돼 있는 곳에 맞는다 이런 말씀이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턱으로 들어오는데 턱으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배를 맞으면 쓰러져야죠.
아, 그렇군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근데 배구나 했는데 턱을 맞으면 쓰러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바로 다운 나오겠죠.
네, 네. 네, 네.
네.
근데 알리는 눈이 좋아서 턱이다 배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맷집이 좋았던 겁니다.
네. 네. 자, 어떻게 보면 아웃복싱 스타일이면서도 관중들을 정말 흥분시키게 한 건 그 알리의 눈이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두 선수 이제 주먹을 많이 섞어봤죠. 스타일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을 텐데요.
네. 허동규 선수 아래 위, 아래 위를 잘 노리고 있어요, 지금.
그 아래에서 상단으로 쏟아져 들어가는 펀치의 타이밍, 그것도 이제 연습보다는 실전을 통해서 많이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코치진에서 지금 계속 움직이라 그러는데 옳은 말이에요.
네.
네. 저 곧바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네네.
움직이다가 들어가야죠. 네. 계속 움직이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
참 제가 중계를 하러 왔는데 저도 모르게 배우면서 고개를 끄덕거리게 되는 명언들을 많이 남겨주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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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참 힘들잖아요. 스텝으로 움직여주면서 위빙 섞어가면서 주먹 들어갈 공간 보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복싱이 똑똑한 선수들이 잘한다고 하더군요.
네. 그럼요. 그럼, 네.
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허동규 선수 보고 이제 받아 받아 그러는데, 네.
네.
뒤로 빠지지 말고 움직이다가 <laughs> 받아 때리라는 건데, 그 때리라는 소리는 끊고 받아 받아 그러니까 이거 머리로 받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1라운드 종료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까지 주먹 한번 날려봤습니다만 두 선수 일단 1라운드는 거의 비겼다고 봐야겠군요.
네. 괜찮았어요.
네네.
네. 네.
아직까지는 어느 쪽에 승리가 점쳐지는 모습은 없었습니다만 이렇게 1라운드 한번 몸을 섞고 나면은 2라운드에는 발가락 방향을 보고 이제 이 선수가 어디로 들어오겠다 이걸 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것도 이제 눈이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
네. 우리나라 옛날에 양재근 선수라고 계셨는데 그분은 그 발 보고 권투한 사람이에요.
아, 기억이 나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저도 발 보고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이게 선수마다 다 다르니까요.
네.
빨리 파악하려면 이 머리가 좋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네.
상대방의 패턴을 또 잘 분석하는 것도 개개인의 좋은 능력이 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 복싱이 재밌는 게 이제 서로 스타일 잡아먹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조 프레이저가 알리는 이겼는데 조지 포맨한테는 꼼짝 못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알리는 조지 포맨을 이겼거든요.
그 삼각관계가 있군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복싱이 재밌는 겁니다.
이 세 선수 중에 어떤 선수가 가장 홍수환 위원 스타일이셨나요?
저는 조지 포맨을 좋아합니다.
저도 조지 포먼인데 이런 식으로 저희 겹치다 보면 저녁에 한 잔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네.
<laughs> 네.
아, 네, 하시죠. 네.
저희가 밤새도록 복싱 얘기를 해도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뭐 더욱이 놀라운 건 47살의 헤비급 챔피언이 다시 된다는 거는 그건 정말 기적입니다.
그렇죠. 네.
네.
이제 그게 제가 정말 어릴 때거든요.
네, 네.
제가 이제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인데.
네.
네.
시합 재밌죠, 지금?
네, 지금 일단 관중분들이 말씀을 많이 하지 않는다는 것, 경기에 그만큼 집중해 있다는 뜻이겠습니다.
네. 네.
아, 이번에는 이재영 선수가 복부 쪽 먼저 치고 올라가네요. 그 세컨들은 갑갑하잖아요.
네.
네.
이강산 관장님 말대로 이제 뒤로 쓸데없이 나오지 않고 거기서 그냥 받아 때리면 좋겠는데 좀 말이 잘 안 맥히는군요.
네네. 네. 이 공간이 물론 최소 거리는 네 펀치, 예, 지금 좋았죠.
예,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복부 쪽. 아, 지금 잘 들어가죠. 그리고 돌려내야 되는데요.
네.
자, 코너 쪽. 아, 눈치 싸움이 치열합니다. 일단 어느 방향인지 캐치가 되면 그쪽 주먹이 또 준비가 되는 게 바깥 안쪽 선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지금도 허동규 선수. 일단 이 두 선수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플레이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네네.
그러니까 솔직히 이야기해서 지금 양 선수가 속이질 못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서로 안 맞는 거죠.
이게 참 재밌는 경기가 나오는 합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그 세 선수 경기는 누구랑 붙어도 재밌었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네. 그게 뭐 우리 온 시대에 참 황금기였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또 한 세대가 저희가 전부 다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요.
네.
네, 파키아오 선수도 그렇고 메이웨더 선수도 그렇고 나이가 좀 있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이 골로프킨 선수가 대한민국 복싱의 부흥을 또 다시 한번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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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네, 그것을 기대하고 지금 그 한국에서도 좀 그 선수를 유치해서 주최하는 그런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다운이에요. 제대로 들어갔어요.
네. 아주 좋았어요.
네, 연타가 턱 쪽으로 들어가면서 그대로 다운이 나왔습니다.
네.
자, 카운트 들어가죠.
이제 그만해야죠.
자, 에잇에서 네.
그만해야 돼요. 네.
자, 일단은 경기를 속행시킵니다. 허동규 선수의 벼락 같은 펀치 다시 한번 이어지죠. 자, 이럴 때 눌러놓을 때 확실히 눌러놔야 되지 않습니까?
네.
아, 그대로 라운드 종료. 네.
아, 종이 살렸습니다.
네. 이게 다운을 한번 뺏었다고 해서 흥분을 하면 안 되잖아요.
종이 살렸어요. 그렇죠.
네.
그럴수록 잽을 쳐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뒷손보다는 이제 앞손을 살려야 된다.
네. 그래서 전 조지 포먼의 복싱을 좋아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돌려놓고도 잽으로 다시 죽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얄미우리만치 네.
네. 네.
쉬지 않고 요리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정말 실속 있는 복싱을 하는 거죠.
그 효율적인 플레이라는 게 조지 포먼 선수를 좀 봐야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자, 조금 전 장면인데요.
네.
자, 여기서
어퍼 훅.
자, 이재영 선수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자, 여기서 거리 나오니까 바로 들어가죠.
여기서, 네. 네.
네, 레프트가 턱에 꽂히면서 그대로 쓰러집니다. 이재영 선수도 아차 싶은 거죠, 이제.
아차 싶은 거죠.
네.
네.
이 거리를 잴 때는 눈보다는 아무래도 앞손이 중요하겠죠.
아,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앞손이 맞으면 반드시 라이트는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앞손이 아슬아슬하게 안 맞아도 라이트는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복싱이 원투가 중요한 겁니다. 네.
네. 자, 스탑이 나왔죠?
네, 마우스피스.
아, 마우스피스.
까먹었어요.
아, 네.
까먹었어요. 큰일 납니다. 네.
자, 위험하죠. 네. 마우스피스가 꼭 치아뿐만 아니라 이 안면 전반의 충격을 좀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럼요.
네.
네. 마우스피스를 끼고 맞는 거하고
안 끼고 맞는 거는
빠진 상태에서 맞는 거하고는 뭐, 네.
천지 차이죠. 네.
네.
자, 이재영 선수가 좀 많이 숙이는데요. 아, 맞받아 칩니다.
네.
자, 슬립 다운이죠. 네, 경기 이어집니다.
네, 슬립.
아, 거리 계산이 안 돼요, 지금.
네. 약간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네, 저렇게 허공에 던지면 내가 더 힘든데요.
네. 아, 맞았는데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복부 때리다가 한번 돌 텐데요.
네. 네. 왜냐하면 그냥 휘두르는 주먹에 맞을 수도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군요.
뭐 권투 선수라고 다 보고 때리는 거 아니거든요.
네.
네.
아, 지금도 라이트 던져놓고 들어갔어요.
네. 허동규 선수 아주 잘하는군요.
네.
네.
노련미가 있어 보이는 플레이예요.
네. 데뷔전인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저렇게 이 고개를 맞대고 이제 호흡을 공유를 하는 거잖아요. 이제 숨소리가 이제 들리는데.
네.
네.
이제 허동규 선수가 스위치까지 썼어요.
그렇습니다.
네. 사스포스 바꿔갖고 하는데.
이제 여유가 있는 거죠.
네.
아, 결론은 이제 네, 맞았어요, 지금.
아유, 맞았어요. 네.
자, 다리 풀렸어요. 다리 풀렸습니다. 이재영 끝까지 버텨봅니다만 허동규가 쉬지 않는군요.
중심 바란스를 잡아야 돼요.
그렇습니다.
바란스. 네. 지금 상대방은 다 이제 침몰 직전인데.
자, 이럴 때 오히려 더 침착하게 행동하는 것으로 보이는 허동규 선수입니다.
네.
자, 저렇게 회복될 시간이 주어지면 또 빨리 회복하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네.
네. 자, 타이밍을 조금 노려보면서 다시 한번 턱 쪽에 들어갔어요.
아.
자, 강산체육관 세컨드를 이제 빨리 점을 찍어라.
네.
왜 점을 안 찍냐 이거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10초. 이재영 선수도 쉽게 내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
이빨을 정말 꽉 깨물고 3라운드까지 버텨냈습니다.
네. 종이 살렸어요.
네, 저 정도 되면 이제 다리가 풀렸다는 걸 본인도 알잖아요.
<laughs>
이 바닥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바닥이 올라옵니다.
네.
네.
참 저는 그 느낌을 도장 다니고 딱 3개월 뒤에 알았거든요. 네.
그러면, 네.
바닥이 올라오고 기억이 없더군요.
네. 네.
네. 선풍기 앞에 누워져 있던데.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하여튼 그 우리가 이 턱을 맞는다는 거는 정말 그 바닥에 올라오는 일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특히나 저희가 한국말로 이제 조가 안 좋은 사람을 유리턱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유리죠. 네.
턱은 또 좀 타고 난다고 하더군요. 네.
네, 근데 뭐 타고나나 안 타고나나 너무나 정확히 맞으면 정말 뭐 일어날 수가 없죠.
아, 네. 안 쓰러지고 버틸 수가 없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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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기억하는 저 한국 선수 중에 좀 턱이 강한 선수가요. 이제 지인진 선수가 좀 턱이 굉장히 <laughs> 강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인진 선수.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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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인진 선수의 그 장점은 그 정확한 주먹은 안 맞았죠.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진진 선수도 눈이 좋았던 거군요.
아, 눈이 좋았죠.
네.
네.
아, 이재영 선수가 이제 마지막 승부를 4라운드 초반에 좀 걸어볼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래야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2, 3회전을 다 뺏겼기 때문에.
네네.
네.
자, 이제 쉬어가면 불리한 것은 이재영 선수입니다.
네.
허동규 선수에게도 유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 지금 호흡이 좀 힘들죠. 복부에 많이 맞았어요.
네.
자, 라이트 교환했는데요. 자, 두 선수 이제 체력이 어느 정도 붙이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이 관중분들께서 아직까지도 눈을 떼지 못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앞손 던져놓고 원투.
잘했어요?
아, 이 허동규 선수도 네네.
네, 허동규 잘해요. 침착하게. 네.
이 스위칭도 보여줬습니다만은 스텝 이후에 대각에서 떨어지는 펀치가 참 무서운데요.
네. 네. 네.
네.
아유.
아, 이번에 제대로 들어갔어요.
네. 네.
완벽하게 턱이 돌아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카운트는 일단 들어가는데요.
네. 네.
아, 게임 종료를 결국 선언합니다.
아, 잘했어요.
네. 하지만 이제 이 정도가 맞는 거죠.
네.
네, 여기서 더 무리하면 선수의 안전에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아니, 4회전에도 저쪽 반격이 좋았는데 잘했어요.
네네.
허동규 선수. 네.
아마도 이 다운 3개, 네, 정말 무섭군요.
네.
허동규 선수. 네.
직장도 다니고 아주 착실하게 사는 아주 모범적인 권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참 저 부분이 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복싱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생업을 하면서도 그렇습니다.
네. 하면서도 복싱을 하는 거. 네.
자, 조금 전 장면이죠. 4라운드 장면으로 보이는데요.
네.
자, 여기서 받아줍니다만 거리를 재는 거죠, 이제.
네. 잘했어요.
네네.
네. 네.
저 타이밍 재는 게 저는 참 어렵던데요.
네. 네.
네.
이재영 선수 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재영 선수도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은 첫 번째 다운이 조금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4라운드 TK 2승으로 허동규 선수가 데뷔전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제 네네.
근데 네, 이런 거는 이제 TKO라 그러시는데 저쪽에서는 TKO로 발표를 하는데 KO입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냥 KO가 맞죠. 네. 탭아웃 KO와 이제 TK, 네.
네. 테크니컬 녹아웃이 아니에요.
technical KO, 네, 그렇죠. 네.
네.
이제 테크니컬인 경우에는 큰 부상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다른 여타 이유로 예.
네. 아니면 이제 네, 심판이 중재해갖고 이건 카운트 10 아웃이거든요.
그렇죠. referee가 스탑을 시키는 거죠. 네.
네.
네, 강산체육관 관장님이 이제 역시 이제 제자가 이겨도 관장님이 더 좋아하시는군요. 네.
그러면 오늘 이강산.